안녕하세요. 반교수입니다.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한국에서? 예. 저는 미국의 한 법대에서 국제거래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히 국제 변호사를 소개하는 유튜브들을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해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국제 변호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국제 변호사라는 말은 실제 있습니다. 예, International Lawyer라고 그러죠. 예, 국제 변호사라는 말은 있고, 한국의 변호사법에서는 23조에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봤더니 그게 광고에 관한 규정이더라고요. 그래서 국제 변호사란 말을 광고용으로 쓰면 안 된다고 금지하고 있지만 실제 국제 변호사란 말을 쓰는 걸 금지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광고가 뭐냐면 이제 본인 회사나 예, 본인의 로펌의 이득을 위해서 국제 변호사를 사칭해서 예, 이득을 얻으려고 그러는 걸 광고라 그러죠. 그래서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상대방에게 국제 변호사라고 소개하는 건 금지하고 있지만 그냥 일상적인 생활에서 국제 변호사라고 뭐 자기를 소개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금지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예, 그래서 실제로 미국 변호사협회 American Bar Association에서는 국제 변호사라는 말을 실제 쓰고 있어요. International Lawyer라는 잡지도 있고, 예, 논문 잡지도 있고, 그리고 International Lawyer Association도 있어요. 국제 예, 변호사 협회도 있고 국제 변호사를 관리하는 그런 윤리 규정들도 <laughs> 나와 있어요. 그래서 International Legal Practice라든지 International Lawyer 이런 말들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본인이 예, 국제 변호사, International Lawyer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계시면 그거를 추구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국제 변호사 뭘까요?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외국법, 예. 그러니까 국내법을 다루는 변호사들은 국내 변호사죠. 그래서 미국 변호사는 미국 변호사고, 예, 미국 내에서도 캘리포니아 변호사는 캘리포니아 변호사, 뉴욕 변호사는 뉴욕 변호사고, 저도 교수긴 하지만, 예, 저 플로리다랑 매사추세츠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예, 실제로 일도 오랫동안 했고, 예, 그래서 뭐 그런 미국 변호사들은 국내 변호사고, 예, 또 한국 변호사님들은 한국 변호사고, 예, 중국 변호사님들은 중국 변호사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국내 변호사, 그런 분들은 국내 변호사라 그러고, 예, 국제적인 일을 하는 게 국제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두 국가 이상에서 활동하는 변호사들을 국제 변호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두 국가 이상에서 활동하는 변호사들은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예, 그들은 국제법을 적용하죠. 예. 그래서 국제법에는 국제공법이 있고 국제사법이 있어요. 예. 국가 간의 관계를 다루는 게 국제법이라 그러고, 그래서 ICJ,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 같이 국제사법기관이라든지 국제해양법 법원이라든지 국제형사법 법원 이런 데서 국가를 대변하는 역할을 해요. 뭐 WTO 같은 데도 있고, 예, 패널에서 이제 국가를 대표하기도 하고 그분들은 국제법을 적용하기 때문에 국제 변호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엄밀한 의미의 international lawyer는 국제공법, 국제법을 다루는, 예, 적용하는 변호사들을 국제 변호사라 그러고 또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도 international lawyer라고 할 수 있죠. 그죠? 뭐 저는 학생들한테 뭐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라는 건 특별히 없고 business lawyer다. 너희는 이제 비즈니스 관련된 변호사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예, 그들이 이제 국제적인 업무를 할 때 예, 국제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라고 부른다 그렇게 저는 설명을 해요. 예, 저희 학생들한테. 그래서 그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는 이제 국제 사법 관계예요. 그래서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다루는 거죠. 그래서 중국에 있는 회사와 예, 미국에 있는 회사를 다루는 이제 일을 하죠. 그게 이제 국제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고 보통은 어떤 회사, 예, 큰 기업 있잖아요. 그래서 뭐 테슬라라든지 예, 저기 애플이라든지 이런 큰 회사에 소속이 돼가지고 거기 법무팀 있잖아요. In-house counsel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소속돼서 이제 중국으로 이제 파견이 돼서 그쪽에서 이제 중국 관련 업무를 보시는 분들을 international business lawyer라고 하죠. 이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이제 뭐 letters of credit, 뭐 신용장 당연히 예, 은행에서 받는 거, 이제 전달하는 거 이런 거 다 알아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운송장, 그래서 bills of lading이나 contract of carriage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되고, 그 뭐 해상 운송할 때 적용되는 COGSA라는 법이라든지, 뭐 미국에서 뭐 국내 철도 관련돼서 뭐 Carmack이라는 법도 있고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되고, 그리고 중국에 도착해서 뭐 그 물건들이 배송되는 그런 과정에 있는 모든 법들도 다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회사가 글로벌한 기업이 다른 나라로 이제 퍼져 나갈 때 그 회사에 첫 번째로 이제 물건을 갖다 팔기도 하지만 이제 점차 공장도 설립하고 현지 법인을 설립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국제 변호사들이 개입해서 예, 그런 것들을 도와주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선스도 옮겨가서 공장에서 물건을 생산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또 technology transfer라 그러는데 기술이 전도 넘어갈 때 거기에 관련된 또 지적재산권 문제도 다뤄야 되다. patent 특허라든지 copyright 이런 것도 다 다뤄야 되죠. 예, 그런 것도 다뤄야 되고 또 이제 어떤 회사가 그 직원들을 다른 나라로 파견할 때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그 직원들의 이민 문제도 다 해결해 줘야 되고 그 나라에서 이제 그 자녀들을 교육할 때 그 교육 문제도 다 해결해 줘야 되고 예, 다시 뭐 이사 들어올 때 그런 것도 해결해 줘야 되고. 아무튼 국제 변호사는 또 이렇게 다양하게 법적인 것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 또한 또 문화적인 면도 굉장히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미국 변호사긴 하지만 중국에서 사업을 할 때 예, 중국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면은 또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지에 물론 현지의 CEO가 있잖아요. 그죠? 현지 회사를 설립하면 현지 CEO가 있는데 그 CEO 밑에서 이제 general counsel로 일을 하게 될 텐데 CEO가 이제 비즈니스맨들은 틀려요. 그들은 이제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약간의 그 문화와 충돌되는 면까지도 막 추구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밑에 있는 변호사들이 법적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 자, 문화적인 것들도 다 고려하고 사회적인 면도 다 고려해 가지고 그런 것들을 조언을 해줘야 돼요. 그게 국제 변호사의 역할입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프랑스에 저기 디즈니랜드가 들어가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들어가서 이제 지금은 좀 살아나긴 했지만 예, 디즈니랜드가 들어가서 너무 미국적인 그 고용 가치들을 예, 자꾸 강조해서 결국 노조 파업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프랑스 문화와 상관없는 미국식 그 디즈니랜드 문화를 예, 프랑스에다 갖다 놓려 그러니까 프랑스 그 거주민들과 프랑스의 노동조합들이 다 들고 일어난 거죠. 자기들 문화와 맞지 않는다고. 예. 그런 것들을 그래서 그 나라의 문화를 고려하지 않고 예, 그 조언을 잘못하면은 큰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또 국제 변호사들이 또한 많이 하는 일들이 분쟁 해결 문제예요. 이제 뭐 무조건 미국법만 적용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중국법도 적용하는 것도 아니고 예, 한국법만 적용하는 것도 아니죠. 항상 문제가 생겼을 때 어느 나라 법을 적용할까를 선택을 하고 그걸 계약서에 넣어줘야 되는데 그거는 conflicts of law라 그래요. 그래서 그것들을 판단하는 역할도 하고 또 만약에 분쟁이 생겨도 forum shopping을 하게 되는데 미국에서 소송을 걸 거냐, 뭐 중국에서 소송을 걸 거냐, 아니면 유럽에서 소송을 걸 거냐, 이런 것들도 다 해결해 줘야 되는 게 국제 변호사의 역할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Hague Private International Law Institute 따로 있고 HCCH라 그러죠. 예. 그런 것도 따로 있고 또 United Nations International Trade Commission도 따로 있고 예, 그 UNIDROIT 같은 국제 기구들도 있어요. 이런 기구들에서 권고 조항이라든지 조약들을 많이 만들어냈는데 국제 변호사들은 사법을 하더라도 그런 국제 조약들을 또 봐줘야 돼요. CISG라고 Convention for the International Sale of Goods라 그러는데 이제 물건이 오고 가는 관계에 있어서 뭐 어느 나라에서 소송을 할 수 있고 어떤 법을 적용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국제 조약들이 있어요. 그런 국제 조약들을 적용시킬 수 있는 게 또 국제 변호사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international lawyer는 있습니다. 국제 변호사는 있습니다. 본인이 국제적인 업무를 하고 예, 커다란 글로벌한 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예, 국제적인 업무를 보는 분들, 그분들 국제 변호사 그렇고 이제 큰 기업들이 본인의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역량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이제 변호사 수가 적으면은 외부 로펌에 이제 자문을 구하기도 하는데 그런 큰 로펌들에서 예, 이런 큰 기업에 자문을 해줄 때 그런 변호사들도 국제 변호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자격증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국제 변호사 자격증이 있다는 그런 건 없고요. 예, 물론 미국 변호사 자격증, 뭐 한국, 중국 변호사 자격증 가지고 있겠지만 그분들의 하는 영역이 예, 국가 간의 border, 예, 경계선을 넘어가고 관세 문제를 다루고 무역 문제를 다루고 예, 뭐 운송 문제를 다루고 신용장 문제를 다루고 예, 지적재산권, 교육, 이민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는 걸 국제 변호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 <laughs> 아무튼 예, 한국에서 <laughs> 국제 변호사라 그래서 예, 약간 뭐 사기성 있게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국제 변호사는 있고 예, 그것들을 꿈꿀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 와서 미국 로스쿨을 졸업해가지고 예, 글로벌 한계 다국적 기업에 들어가거나 예, 큰 로펌에 들어가면은 많은 국제적인 업무를 볼 수 있고 그분들을 국제 변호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꿈은 있습니다. 희망도 있고 예, 국제 변호사를 꿈꾸시는 분들 예, 용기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